차는 빼서 반듯하게 놨습니다. 저 안에 빠졌었거든요. 여기에 빠졌는데요. 종이 계란판 몇 개 놓고 치고 올라오긴 해서 이쪽으로 빼놓긴 했어요. 빼놓긴 했는데 <laughs> 제가 봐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모닥불을 펴서 열기가 있으면 주변이 녹을까 싶어 갖고 이렇게 놨는데요. 어? <laughs> 이게 눈 속에서 불이 붙는다 해도 열기가 하나도 없어요. 봐요. 눈이 무슨 빙하 덩어리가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. 식빵 부풀어 오른 것 같아요. 색깔이 하얗고 온통 하얘요. 아, 도로는 염화칼슘 뿌렸다고 도로에는 차들이 이렇게 다니는데 전 여기 고립입니다. 고드름? 도시에서는 고드름 보기 어렵죠. 저기가 저희 마을. 저 나무 너머에 저기 있네. 저 앞쪽에 보이는 여기쯤이 아닌가. 이거보다 더 가야 되네요. 아, 집은 안 보여요. 그쪽이 저희 집이에요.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는 길이에요. 불이 안 붙을 것 같아요. 괜히 일만 벌려놨네. 이것도 다 치우려면. 어쨌거나 차는 길을 막혀 있었는데 길에서는 빼놨어요. 예, 걸어서 집에 가서 점심 먹어야겠어요. 오늘 일과는 이걸로 끝났습니다. 이제 점심 먹고 오후 방송 하겠습니다.